여기 우리가 준범이 자리를 만들어! 어떡해! 왜? 너무 녹아버렸어.
잠깐, 지금. 야, 내 쿠키 망하면 지금 5분 탓이 아니라 너 탓이게 생겼어.
아니, 얘는 괜찮잖아. 봐봐. 얘는 괜찮지? 내가 정신 없어서 그래. 내가 지금 레시피 생각하면서 3명 분을 막 다 생각해야 되잖아. 나 머리 하나인데.
진짜 니네 집은 정말 깨끗한 걸 넘어서서 흠잡을 데가 없어가지고.
너 시끄럽고. 아, 미안해. 아, 착하게 말해야 돼.
칭찬하는데 왜 그래?
은재야.
응이에요. 호두 어디서 사죠?
왜?
너, 아니, 그거 잠깐 옆에다가 놓고, 닦은 걸 옆에다가 놓고, 호두를 계량해야 돼.
뭐 해? 나 계량하라고?
아니, 너는 이거 저어. 너무 많이 저으면 옆으로 퍼지거든? 그냥 입자가 안 보일 정도로만 샵 모양을 그리면서 저으면 돼.
어떻게 저으라는 건지 난 모르겠어.
이해했어? 이렇게 저으면 백날 안 되겠지? 이렇게 눌러야겠지? 그치? 어.
아, 너무 재밌다.
얘들아, 점심 맛있는 거 먹자. 나는 나의 노동을 보상받아야겠어. 호두가 30g 필요해.
오케이.
30g 재고 다진 다음에 다시 넣고. 이해했어?
알았어.
야, 버터가 여기 이런 걸 왜 말을 안 해줬어?
몰랐으니까. 시끄럽고 빨리 해. 내가 호두 30g 계량했거든?
어.
주변에 튀지 않게. 이거 뭐니 이거?
아, 야,
준모아, 주변에 튀지 않게 호두를 다진 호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
어. 오, 쉣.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그치? 네 손을 같이 다질 수 있게끔.
네?
아니,
뭐요? 뭘 어쩌라고요?
다질 뻔하게. 어?
어.
그러니까 다진다는 느낌으로.
내 손을 다진다는 느낌으로.
저거 주워. 우리 애들 견과류 먹으면 뒤져.
어머, 씨발, 뭐라고?
나 계속 남아있는데?
뭐 애기들 견과류 알레르기 있어?
이거 아니, 얘는 괜찮아, 얘는 괜찮아.
정말 개팔인걸?
내가 이 아침에 니네랑 같이 봐줘.
은재 브이로그에 조금이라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 아, 그냥 해! 이렇게 하다 보면 돼. 아, 나 너무 패닉했어. 나 너무 패닉했어. 괜찮아. 원래 이런 건 재밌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야.
재밌어. 되게 재밌어.
내가 강박이 있어서 그래. 그래.
깜짝아.
할 수 있어. 그래. 이 정도 그걸로 해.
오케이. 그럼 가루로 만들어버려야겠지.
야, 괜찮다. 나쁘지 않다.
뭐가?
이 정도면 되나요?
잘했어. 다시 여기에 넣으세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세요.
저 새끼 넣을 줄 몰라.
왜 나한테 왜 그래?
요리 잘한다는 그 컨셉을 지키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아.
나 씨발 호두는 다져본 적 없단 말이야.
아니, 기본. 아니, 어떡해.
야, 껍질 좀 들어가도 괜찮지? 응? 괜찮아.
뭐?
카카오뉴스라고 해볼게.
어, 안 들켜, 안 들켜.
왜 이래, 이거?
우리 아빠 닮아서 좀 머리가 커. 야, 핸드폰 어딨어? 야,
방금 바닥에 있지 않았니?
제일 중요한 내 핸드폰이 없어졌어. 내 핸드폰 내 핸드폰 어딨어?
바닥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귀여워.
그래서 애플워치를 사용해야 한다는 거야.
나 방금 봤는데.
그러니까 나도 방금 저기서 봤는데.
야, 아니 레시피를 알아야 돼.
뽀뽀뽀뽀뽀뽀 삐뽀.
야, 다시 해봐.
야, 가운데 안 익은 거 그냥 드리면 안 돼?
그냥 드리자.
행복해 보여서 좋다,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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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
페브리즈, 페브리즈 어디 있는데?
아, 페브리즈 마지막에 뿌려. 저 아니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다고.
아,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 울고 싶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 울고 있어.
야, 저게 다 나오면은 몇 분이야?
아, 10분 남았어.
10분? 1시 10분? 1시 반에 들어오시는 거 아니야?
어.
요즘 차가 막히지 않을까? 크리스마스인데?
어, 그거 어제만 그랬어. 테헤란로 존나 막히더라.
왜?
우리 엄마 아빠 테헤란로 안 와.
너가 망했다, 오지마.
몰라, 난 차를 몰라.
아니, 어머니 차를 왜 모르는 거야?
왜 어머니 찾았니?
차를 너무 많이 바꿔서 몰라. 야, 그리고 우리 엄마 아니 뭐야. 우리 엄마, 우리
야, 빨리 해, 빨리. 하얗게 하얗게 하얗게.
아, 더 해야 될 것 같아.
하얗게.
식혀야 돼, 식혀야지 넣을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야, 내가 롤러코스터를 탔을 때도 이렇게 안 무서워.
바닥 떨어져 그대로 있어야 미친 새끼야. 야, 우리 다 죽을 거야.
이거 어떡해.
그, 아, 너 마셔 빨리. 나 너무 배불러.
야, 보영이 방에다 숨겨 그냥.
이거 버려.
야, 빨리 마셔.
마셔.
아니, 나 알로에 여기 있어.
알러지가 있다고?
빨리! 왜 뱉어, 씨. 빨리!
뭐가 그렇게 웃겨? 빨리 해!
아, 별 시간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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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이렇게 불길하지 소리가?
야야야, 아직 안 끝났어. 이 벽면도 다, 아, 따가워, 씨발!
왜 이러는 거야, 왜? 아, 알로에 냄새 또 날 것 같아.
나도, 나 진짜 토할 거야.
아.
안 좋은 기억이 생긴 것 같아, 알로에.
야, 한동안 알로에 못 마시겠다 너.
야, 너무 무서워.
너 때문이야, 씨발.
아니, 그냥 안 먹는다고.
야, 나 최근에도 우리 엄마 이렇게 무서웠던 적이 없었는데.
야, 화상 입으면 뜨거운 물에 하면
따갑지? 아, 너무 아파. 야, 이거 누가 이렇게 걸어놓은 거야, 씨발. 됐어? 됐어? 애들 하나씩 치웠어?
아, 마 씨발.
야, 주변에 모래 다 주워야 된다.
야, 은색 벤츠는 아니지.
뭐?
야, 이쯤에서 엘베 타도 되지 않아?
그런가?
토할 것 같아. 안 돼. 어우.
에이 에이 보잘것없던 나 그저 사는가 하루하루가 기억 시간에 우리의 날 우리의 밤 그래 우리의 삶 UAREMY like 칭칭하는 밤 Kiss you each morning. Strawberries Rhapsody better go capture this moment and hope it doesn't pass Self in the music's the moment you own it. You ever, ever let it go. You only get one shot, do not miss your chance to blow. This opportunity comes once in a lifetime. You better lose yourself in the music's the moment you own it. You ever, ever let it go. 知りたい空にみつみつテリア受けてることさえ彼女のエリア完璧で嘘好きな君は天才的なアイドル様。
今日何食べた好きなのは遊びに行くならどこに行くの？何も食べてない、それは内緒。何を聞かれてものないくらいそう淡々とだけど淡々といると見えない道は道の雨あれもないないないないないない。相手はさ答えて好きになることなんて私わからなくてさ、嘘か本当か知れない。言葉に。
また一人落ちるまた好きにさせる誰もが目を許さない完璧じゃない君じゃ許せない自分を許せない誰よりも強い君をはめたない誰もが信じあがめてるまさに最高でもてくるアイドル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eah.